안녕하세요. 바노바기 성형외과 윤민지 원장입니다. 오늘은 하안검 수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흔히 나이가 들면서 눈가가 처지고 눈 밑 주름이 깊어지게 되는데 이런 것을 제거해주는 수술이 하안검 수술입니다. 하안검이라는 것은 아래 눈꺼풀을 의미를 하는데 우리가 말하는 하안검 수술은 눈 밑 피부를 째고 들어가는 수술을 말합니다. 그래서 눈 밑 피부를 절개를 하고 안쪽에 있는 지방을 재배치하거나 제거를 하고 눈 밑 근육이 처진 부분을 눈가 뼈에다가 묶어주면서 남는 피부를 절제해주는 수술을 말합니다. 눈가에 깊은 주름이 있으신 분들이나 피부가 노화로 인해서 이상하게 유착이 되신 분들, 그리고 눈 밑 근육이 처져서 불룩하게 되신 분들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주름은 별로 없는데 눈 밑이 불룩한 경우는 오히려 지방 재배치만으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반면에 눈 밑 주름이 많이 심하거나 깊게 들어가 있는 경우는 재배치나 제거만으로는 그것을 다 제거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만 하안검을 추천을 드립니다. 처짐을 무조건적으로 교정하는 것이 아니라 눈 밑 피부, 지방, 근육, 안검판을 모두 고려해서 시행하는 수술입니다. 그래서 피부를 무조건적으로 처진 것을 다 제거하게 되면은 눈밑이 뒤집어지는 안검 외반이 발생할 수도 있고 애교살이 없어졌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또 눈 밑 지방을 제거하거나 재배치해서 눈 밑에 불룩한 부분이나 움푹한 부분을 교정해 줄 수 있는데 눈 밑 뼈가 움푹하게 들어가신 분들은 수술 후에 추후 필러를 추가로 주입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보통은 눈 밑 지방 재배치로 고민하시는 부분을 교정할 수 있지만 눈 밑 불룩함이 심하시거나 눈 밑 처짐이 있는 경우에는 하안검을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. 50대 이상이시고 눈 밑 주름이 고민이시라면 하안검 수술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